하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병원 상담이 필요한데요. 안녕하세요. 더성형외과 오소민입니다. 가슴 성형 후에 느껴지는 불편함들, 혹시 부작용은 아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어떤 증상들이 있을 수 있는지, 어느 정도 이어지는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슴 수술 후 느끼는 불편함은 수술 후에 조직 변화 과정에서 생기는 정상적인 회복 반응입니다. 몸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당기거나 조이는 느낌이 드는 이유는 수술 후에 보형물이 들어간 공간은 조직이 팽팽한 상태입니다. 근육과 피막이 보형물을 감싸며 자리 잡는 과정에서 당기거나 조이는 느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느낌은 조직의 긴장이 풀리면서 수술 후 이에서 육 주 사이에 완화됩니다. 두 번째로는 움직일 때 찌릿하거나 쑤시는 느낌을 많이들 받으시는데요. 수술 과정에서 피부와 피하 조직을 지나가는 신경이 일시적으로 자극을 받게 되는데 이후 신경이 회복하면서 쑤시거나 약간 찌릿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는 신경 재생 과정에서 흔한 현상으로 대개 일에서 삼 개월 지나면서 좋아집니다. 그 밖에 겨드랑이나 팔을 움직일 때 많이들 불편해 하시는데요. 가슴 근육 긴장으로 인해 어깨와 팔을 움직일 때 근육이 당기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육 사용 범위가 회복되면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또한 붓기가 좌우 다르게 빠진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좌우 가슴은 수술 과정, 출혈량, 그리고 림프 순환 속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회복 속도가 완전히 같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한쪽이 더 부어 보일 수 있고, 이는 흔한 회복 초기 과정으로 한두 달 지나면서 점차 균형이 맞고 삼, 사 개월 지나면서 훨씬 비슷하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이 모든 증상은 보형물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고 근육과 피부가 새로운 볼륨에 적응하며 신경이 회복하고 조직 부종이 빠지는 정상적인 회복 과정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병원 상담이 필요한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이나 열감이 심해지는 경우나 한쪽만 유독 붓기가 심한 경우, 그리고 악취가 나는 분비물이 나오는 경우에는 정상 회복 범위를 벗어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병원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불편한 증상들은 많은 분들이 경험하는 회복의 과정입니다. 다만 개인의 체질, 수술 방법에 따라 느껴지는 강도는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